네, 오늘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48문입니다. 자, 제가 질문할 때에 그 주보에 적힌 대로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질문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의 신성이 있는 곳마다 인성이 있는 것이 아니라면 그리스도의 두 본성이 서로 나뉜다는 것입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신성은 아무 곳에도 갇히지 않고 어디에나 계십니다. 그러므로 그 취하신 인성을 초월함이 분명하며 그러나 동시에 인성 안에 거하고 인격적으로 결합되어 있습니다. 예, 좋습니다. 여기 보니까 결코 그렇지 않다 먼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분명하게. 뭐가 그렇지 않지요? 결코 그리스도의 인성과 신성은 분리될 수 있다 없다? 분리될 수 없다. 이제 분명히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가 뭐냐, 왜냐 할 때 그 이유를 이제 가르쳐 주는데 뭐라고 돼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신성은 아무 곳에도 갇히지 않고 어디나 계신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분리될 수 없다는 거죠. 그리스도의 신성은 아무 곳에도 갇히지 않고 어디에나 계신다. 그리스도의 신성은 하나님과 동등하죠. 그렇죠? 그리스도의 신성, 그죠? 그리스도의 신성, 신적 성격, 그거는 누구하고 동일해요? 당연히 하나님과 동등하죠. 하나님과 똑같죠. 그죠? 동등합니다. 하나님의 신성이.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신성은 하나님의 신성이죠. 곧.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신성은 그렇기 때문에 어떻다는 거죠? 그 신성의 특징이 뭐예요? 아무 곳에도 갇히지 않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신성이니까. 신성이 어디에 갇히는가요? 어떤 제약을 받을까요? 신성이? 하나님이 어디에 제약을 받으시나요? 그렇지 않죠. 하나님의 그 신성은 어떤 제약도 받지 않지요. 어떤 것도 이 하나님의 신성을 이렇게 뭐랄까요? 제한할 수 없어요. 그죠? 예, 그걸 묶어둘 수 없어요.
그럼 시간은 어떨까요? 시간. 시간도 꼭 하나님은 꼭 요때 있어야 돼요? 아니면 꼭 옛날에 있어야 돼요? 아니면 꼭 어디 꼭 하늘에만 계셔야 돼요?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신성은 그런 의미에서 어떤 장소, 어떤 공간에도 하나님은 제약을 받지 아니하시고 또 어떤 시간에도 제약을 받지 않으시죠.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과거에 계셨어요? 안 계셨어요? 계셨죠. 언제부터 계셨어요? 언제부터? 태초부터. 그냥 태초, 영원 전부터 계셨죠? 그죠? 그때도 계셨어요. 그리고 저기 6.25 때는 계셨어요? 안 계셨어요? <laughs> 그때도 계셨고. 그리고 또 우리 아기 때 우리가 전부 다 젊은 시절 보낼 때 그때 한참 됐죠. 오래된 때라 그때는 하나님 안 계셨나요? 그때도 계셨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시간을 초월해 계시죠. 어느 시대나 어느 때나. 그죠? 오늘 하루로 따지고 보면 오늘 아침에 하나님 계셨어요? 안 계셨어요? 아침에 계셨어요? 안 계셨어요? <laughs> 너무나 당연해서 웃음이 나오시죠? 근데 이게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에요. 이 하나님의 이 하나님 되심이 있어서 이거 너무나 우리는 너무나 뻔해서 웃음이 나오는 이런 내용인데 이러한 사실 때문에 우리가 사는 거예요. 우리가 은혜를 받고 은혜 가운데 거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오늘 아침에도 계셨고 우리 점심 때도 계셨고 이따 저녁 때는 어때요? 저녁 때도 우리 하나님은 그 시간에도 계실 거고 내일 또 아침에 일어나면 그 시간에는 또 계세요, 안 계세요? 또 계시고 잘 때도 계시고, 그죠?
잘 때도 계시고
어느 시간에도 있어요. 또 어느 공간에도 있죠? 자, 우리 예배 드리는 이 공간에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안 하세요?
함께 하시죠.
함께 하시죠? 분명히 믿으시죠? 그죠? 여러분이 화장실 가시면 거기 계세요, 안 계세요? 화장실은 좀 냄새 나니까 하나님 안 계실까요?
어디나 다 계시고.
<laughs> 어디나 다 계시죠? 어디나 다 계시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어느 시대에 가둬놓으려고 그러고 하나님을 어느 공간에 가둬놓으려고 그러고 이거는 아주 비성경적인 것이고 이건 믿음의 모습이 아닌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사람들이 자꾸 어떻게 해요? 뭐 자꾸 어떤 특별한 장소를 만들려고 그러죠? 그죠? 그래서 저기 가, 거기 가면 그 평평한 바위가 있는데 거기 가서 기도하면 직방이야.
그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안 들어보셨어요? 하나님은 꼭 거기에 가신 것처럼 꼭 거기서 기도하려면 번호표를 받아야 돼. 그 순서가 너무 많아서 번호표를 받고 가서 기도해야 돼. 그거 맞는 거예요? 틀린 거예요? 그런 건 믿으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디 한 특별한 공간에 거기 제약되는 분이에요? 아니죠. 하나님은 어디에나 이 공간에도 계시고 우리가 잘 때도 우리 방에도 계시고 우리가 공부할 때도 계시고 우리가 성경 읽을 때도 계시고 예배 드릴 때도 계시고 친구와 만날 때도 계시고 시장 마켓 갈도 계시고 어디에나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신성이에요. 그죠? 이 하나님의 신성을 믿으세요? 안 믿으세요? 믿죠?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와 늘 함께 해주시니까 우리가 좀 조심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아, 조심해야 되죠. 그러나 우리가 잘 생각해 보세요. 오전에 설교 들으신 거 기억나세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과의 관계의 풍성함. 여러분 기억나시죠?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이 이렇게 살아계시고 늘 함께 하신다는 거 알지만 화장실 가서 있어도요, 하나님 앞에 창피하지 않아요. 그죠? 왜 그래요? 하나님은 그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어떤 것, 하나님은 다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하나님 다 아시고 충분히 다 이해하시고 다 받아주세요. 우리의 못난 것 이미 다 아세요. 우리가 아는 것 이상으로 꼼꼼하게 우리의 속 깊은 곳까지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다고요. 내가 미처 모르는 더러움까지 하나님은 다 알고 계세요. 예, 그런데도, 그렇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항상 어떻게 해요? 예, 항상 인도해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항상 함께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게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이 풍성함, 이 하나님과의 관계의 풍성함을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사야 66장 1절에 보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죠. 이사야 66장 1절에 여호와께 이같이 말씀하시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뭐요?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을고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랴. 그죠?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뭐 이 세상 땅, 뭐 하늘, 그 어떤 것이라도 하나님은 거기에 국한되거나 매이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뭐 집을 잘 지어놓으면, 우리가 성전을 잘 지어놓으면 거기 예수 하나님은 거기에만 계시는 거예요? 거기에 묶어둘 수 있어요? 하나님, 이거 우리가 이렇게 잘 지었으니까 하나님은 여기에만 계셔야 됩니다. 그럴 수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천지에 충만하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시대나 어느 시간에 갇혀있지 않으시다는 거죠. 어디에나 계시다. 이것이 참 중요한 진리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신성이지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하나님이 어디에나 계시니까 당연히 그리스도의 신성으로, 그리스도도 어디에나 계십니까? 안 계십니까? 어디에나 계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즉 이렇게 신성은 아무 곳에도 갇히지 않고 어디에나 계시기 때문에 그 취하신 인성을 초월함이 분명하지만, 이렇게 말하고 있죠. 예. 신성은 아무데도 갇히지 않고 어디에나 계시기 때문에 그 취하신 인성을 초월함이 분명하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인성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 안에 그 신성이 갇혀있지 않다는 거죠. 그 인성을 초월하는 것이 분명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초월함이 분명하다는 건 뭐예요? 그렇다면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늘에만 붙잡혀 계신 것이 아니라, 그렇죠? 그 말이 되는 거죠. 그 인성을 초월하여 오늘날 어디에서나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죠? 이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면서 동시에, 오늘 핵심은 이거죠. 그러나 동시에 인성 안에 거하고 인격적으로 결합되어 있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죠. 인격적으로 결합되어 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인성과 그리스도의 신성은 인격적으로 나뉜 것이 아니라 인격적으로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 인격적으로 결합. 인격적으로 결합되었다는 게 뭘까요? 인격적으로 결합되었다. 뭐 결합됐다니까 뭐 여러 가지가 떠오르죠. 근데 이제 이걸 설명할 때에 이런 건 아니라고 우리가 일단 제껴두면 됩니다. 그건 뭐냐면 인격적으로 그리스도의 인성과 신성이 결합되었다는 것은 섞인 거는 아닙니다. 섞인 거. 그 섞이다는 표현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혼합된 거. 혼합된 거. 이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인성과 신성이 섞여 있는 게 아닙니다. 섞여 있으면 어떻게 되죠? 섞여 있으면 그리스도의 신성이 그리스도의 인성의 침범을 받잖아요. 섞였으니까. 섞였잖아요. 섞인 만큼은 그 부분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섞이면. 예를 들어서 밥에 보리쌀을 섞으면 50%를 섞으면 쌀의 50%는 없어지는 거잖아요. 혼합되면. 그렇죠? 이게 혼합이에요. 섞이는 거예요. 섞이는 거. 그러니까 그렇지만 그리스도의 인성과 신성이 결합되었다는 것은 그런 식으로 인성과 신성이 혼합되고 섞여서 그리스도의 인성만큼 신성이 침범받고 그리스도의 신성만큼 인성이 침범받는 이런 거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신성이 90이면 인성은 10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신성이 80이면 인성은 20 이런 것이 아니라 언제나 그리스도의 신성이 100 그리고 또 뭐예요? 그리스도의 인성도 100. 그런데 그것이 하나로 결합이 돼 있다는 거예요. 하나라는 거예요. 하나. 너무나 신기하죠? 여러분 잘 머릿속이 잘 그려져요? 안 그려져요? 그려져요? 안 그려져요? 안 그려지잖아요. 그려지면 이단이에요. <laughs> 몰라야 돼요. 과학도 그래요. 이 세상의 우주를 설명하고 이 세상의 과학도요. 들어보면요. 너무나 오묘해서 이걸 알 것도 같고 모를 것도 같고 그래요. 근데 학자들이 다 한결같이 얘기하는 게 뭔지 아세요? 안다 그러는 거는 다 모른다는 건 <laughs> 모르는 증거래요. 여러분 과학도 그래요. 과학이라는 게 특징이 뭐예요? 증명된 것이 과학이에요. 그런데 과학도 그렇다고요. 과학도. 그런데 보세요. 하나님의 신성, 하나님의 인성에 대한 거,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거, 그거 우리가 설명하면 그대로 아 그렇구나 우리가 온전히 이해되고 그것이 머리에 그려질까요? 안 그려져요. 알 듯 하다가도 모르겠고 모를 듯 하다가도 알겠고 그러면 그게 정상이에요. 정상. 자, 다시 설명드립니다. 그리스도의 인성과 신성은 인격적으로 결합됐어요. 인격적으로. 그 결합은 혼합이 아니에요. 막 뒤섞인 게 아니에요. 신성과 인성이 혼합되어 가지고 신성이 부각되면 인성이 침해를 받고 인성이 부각되면 신성이 침해를 받고 그런 혼합이 아니라 언제나 신성도 온전한 100 그리고 온전히 인성도 온전한 100 그런데 전혀 그것들이 상충하지 않고 완전히 인격적으로 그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이 결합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온전히 하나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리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신성과 인성이 온전히 인격적으로 하나가 되어서 서로 어떻게 할까요? 인격적으로 온전히 하나가 됐으니까 이 100% 신성, 100% 인성으로 결합된 이 신성과 인성이 서로 사랑으로 교제하는 거예요. 이 연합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 뭐냐면 그 연합의 완정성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바로 이 신성과 인성이 서로 사랑의 교제를 나눈다는 거예요. 사랑의 교제를. 서로 교통하며 서로 의논하며 서로 온전히 그러나 서로를 침범하지 않고 온전하게 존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신성과 그리스도의 인성의 결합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을 이해하는 것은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이걸 아는 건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아, 어떻게 아는 거예요, 우리는? 아, 그리스도는 온전히 신성을 가지고 계신 분이구나. 이거 믿어요, 안 믿어요? 그리스도의 신성 여러분 믿어요, 안 믿어요? 온전히 믿죠? 그러면 그리스도의 인성 온전히 믿어요, 안 믿어요? 믿죠? 그것이 온전히 인격적으로 결합되어 있다. 그거 믿으세요, 안 믿으세요? 믿어야죠. 이건 이해의 문제가 아니고 무슨 문제예요? 믿음의 문제예요. 믿음의 문제. 믿는 겁니다. 이걸 믿는 것이 왜 이렇게 중요한가 하면은요, 그래야 우리 신앙이 바로 되는 거예요. 이 신앙 가지고, 이 신앙이 있어야 우리가 바른 소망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인성으로는 이 땅에 계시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님과 생명으로 유지되어 있다는 것을 이것을 통해서 믿게 되는 거예요. 그죠? 예수님은 지금 인성으로 우리와 함께 이 땅에 계시지 않아요. 그죠? 어디 계시다고요? 하나님 우편에 계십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뭘 믿어요? 예수의 생명이 우리와 연결이 돼서 우리를 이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도 우리가 믿어야 안 믿어요? 믿죠? 뭘 믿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신성을 우리가 믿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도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는 것을 믿을 수가 있는 것이고, 이 사실을 세상에 우리가 사람들에게 말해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바로 이러한 신앙을 갖고 있을 때 우리는 이 땅에서 우리가 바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우편에 계시고 그의 신성이 오늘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 사실을 근거로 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제 이걸 요구하는 거예요. 뭘 요구할까요? 너희가 이 땅에서 일을 하라는 거죠. 이 땅에서. 뭘 근거로 해서? 자, 우리가 어디에 지금 살고 있어요? 땅에 살고 있죠? 우리의 소망은 어디에 있어요?
하늘나라
하늘 아래에 있죠? 왜요?
주님 계신
주님이 거기 계시니까. 우리 소망, 우리 그걸 믿죠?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 그죠? 그걸 믿습니다. 그런데 그걸 보니까 우리는 넋놓고 하늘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걸 확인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확인이 신성을 통해서 우리에게 확인되고 우리가 그걸 믿기 때문에, 함께 해주시기 때문에 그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 우리는 어디에서 살아갈 힘을 얻는 거예요? 이 땅에서.
우리의 신앙의 소망은 어디에서 확인해요? 하늘에서. 그런데 우리의 삶의 모습은 어디에서 베풀어지는 거예요? 이 땅에서. 자, 그러니 성도들이 하늘의 소망을 갖고 있으면 이 땅에서 열심히 살아야 돼요? 나태하게 살아야 돼요?
열심히 살아야.
열심히 살아야 되는 거예요. 성도는 이 땅에서 열심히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성도의 사명이고 성도로서의 삶을 열심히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자, 오늘 사도행전 1장 6절에서 11절 한번 다시 볼게요. 자, 보세요. 여기 뭐라고 되어 있는가? 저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묻자와 가라사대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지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묻고 있죠. 7절에 가라사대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는 알 바 아니요 오직 너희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죠? 여기 사명을 주시죠? 너 그런 너희들 뭐 그거 신경 쓰지 말고 너희들은 뭐 하라고요? 성령이 너희에게 임할 것인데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그 힘을 가지고 뭐 하라고요? 예, 증인이 되라. 땅끝까지 증인이 되라. 증인이 되는 사명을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 말씀을 마치시고 저희 보는 데서 올려 가시니 구름이 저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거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저희 곁에 서서 가로되, 예수님은 안 보고 흰옷 입은 두 사람을 제자들이 봤어요. 그래서 그들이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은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뭐하고 제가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면 뭘 그렇게 넋놓고 하늘을 보고 있냐 이 말이에요. 그거 하지 말고 올라가셨으니 너희는 뭐하라고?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실 것이니 너희는 뭐하라? 이 땅에서 증인이 되라. 그때까지 이제 성령을 통해서 너희에게 하나님이 힘을 주실 것이니 그 성령의 은혜를 통하여 너희는 이 땅에서 일을 하라는 거죠. 사명을 감당하라. 어떤 사명? 그리스도의 증인, 그죠? 하나님의 증인, 천국의 증인, 증인이 되어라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또 골로새서 한번 보면은요. 골로새서 3장 1절로 5절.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었느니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보세요. 바울은 땅의 것, 세상의 것이 아닌 어디에 마음을 두래요? 어디에 마음을 두래요? 하늘에 마음을 두고 계세요? 하늘에 마음을 두래요? 자, 우리는 소망을 하늘에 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늘의 소망을 둬야 된다고 말씀하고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그 일을 어디서 하라고요? 그 일을 뭐로 하라고요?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그죠? 소망은 어디로 가지라고요? 하늘, 하나님, 나의 본향, 내가 돌아갈 곳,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신 곳, 그날 하늘, 그 소망은 거기다 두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소망을 두었기 때문에 너희는 뭘 하라? 이 땅에서 뭐 하라? 너희 지체를 죽이는 일을 해라. 소망을 위에 두고 땅에서는 너희 지체를 죽이고 땅의 것을 죽이는 그 일을 너희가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 땅의 것을 수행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것이 바로 부활신앙을 믿고 우리 예수님께서 하늘에 계실 뿐만 아니라 신성으로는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는 자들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그러면 나는 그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요구에 지금 맞게 살고 있는가? 나의 소망은 어디에 두고 있는가? 과연 나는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을 항상 두고 있는가? 거기에 나의 소망이 있는가? 그리고 그 소망 때문에 내가 땅에서 열심을 다하며 이 땅의 지체를 죽이는 삶을 하고 있는가? 우리 생각해 볼 노릇이죠. 하늘의 소망은 있다고 하면서 땅의 지체는 안 죽이고. 그러면 그게 제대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죠. 그죠? 하늘의 소망이 있는 자는 뭘 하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이 땅에서 지체를 죽이고, 지체를 죽이는 건 뭐예요? 내 마음에 죄된 것, 욕심, 정욕, 그죠? 우상숭배하는 거, 이런 모든 거짓말하는 거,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날마다 쳐서 죽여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으로 날마다 나가는 거죠. 그 일을 왜 한다고요? 우리의 소망이 어디에 있기 때문에? 하늘에 있기 때문이죠.
우리 부활하신 주님이 참 사람이시고 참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만나는 그곳, 우리 예수님, 우리 참 사람, 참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만나시는 그곳, 그게 우리의 집인 거죠. 여러분, 피곤하면 집에 돌아가고 싶은 마음 들어요, 안 들어요? 세상 살다가도 막 도로댕기다가 아유 너무 피곤해. 그러면 아유 빨리 집에 가서 쉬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안 들어요? 네, 들지요. 그죠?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거 우리가 뭘 알아야 되냐면요. 우리는 이 땅에서 이제 나그네고 객이에요. 우리는요, 이 세상에서 아무리 사람들에게 환대를 받고 아무리 사람들에게 좋은 일을 받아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우리가 더 푸근하게 환대받고 더 풍성하게 환대받는 일은 일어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세상은요, 뭐 환대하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뭐 유명한 사람들이 오면은 환대하고, 그죠? 돈 많은 사람이 오면 환대하고, 뭐 이 세상에 어떤 유명한 정치인, 뭐 어려운 문제를 해결한 정치인, 이런 사람들이 막 이렇게 어디 방문해 봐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얼마나 사람들이 환대하고 막 좋아라고 막 합니까? 근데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얼마나 우리 성도가 존귀한 존재예요. 그거 믿으세요? 성도가 얼마나 존귀한 존재예요. 근데 하나님의 자녀인데. 근데 우리가 어디 가면은, 어디 공항 같은 데 가면은 우리를 그렇게 환영해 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 그 뭐 맨날 거짓말하고 맨날 그렇게 못된 짓 뒤로 하면서 그렇게 나쁜 짓 하면서 사는 그런 정치인도 이렇게 가면 막 그냥 사람들이 막 왔다고 막 환영하고 막 난리를 치는데, 우리처럼 고귀한 성도가 이렇게 나타나면 세상이 막 환영해주고 막 빰빠라 막 하고 해요, 안 해요? 안 하죠. 우리가 누군지도 몰라요. 그죠? 근데 유일하게 예, 이름이 없어요.
이름이 없잖아요.
이 세상에서 우리는 이름 없는 자들이에요. 나그네요, 나그네. 나그네예요. 근데 어디 가면 우리를 알아줘요?
천국에 가면은.
어디 가면? 천국에 가면 천국에서는 우리를 뭐 말도 못하게 환영해주고 우리를 반깁니다. 왜요? 왜요? 우리가 거기서는 주인이니까. <laughs> 우리 주인이 돌아왔으니까, 주인이 왔으니까 너무나도 큰 환대를 받습니다. 우리의 집은 그 영원한 집입니다.
우리가 돌아갈 그 집. 거기 돌아가면 거기 우리 사랑하는 예수님이 거기에 계십니다. 그죠? 우리 하나님이 거기 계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히 맞아주시고 우리를 기쁨으로, 아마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거로 환영을 해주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빰빠레를 좋아하면 오케스트라를 동원하셔서 빰빠레를 불러주실 것이고, <laughs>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가장 기뻐하고 여러분들을 풍성하게 누릴 환대를 우리 천국에서 우리 하나님이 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 이 땅에서 승천하신 우리 예수님이 이루신 일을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